제네바 교육교회 오인용 목사입니다. 어, 대만, 이 대만이 아시아 국가에서 최초로 동성애 결혼을 이제 합법화했습니다. 이제 동성애 결혼을 이제 합법화했기 때문에 이제 대만에서는 이제 동성애자들이 이제 더 이상 에, 법적으로 이제 결혼하는 거에 이제 어떤 장애물이 이제 없어진 거죠. 지금 우리 한국도 이 동성애의 그 결혼, 결혼 허용에 대한 그 지금 요구가 굉장히 강하죠. 에, 사실은 뭐 우리 한국도 아, 그건 머지않아, 머지않아 한 뭐 이, 삼 년 새 아니면 뭐 어쨌든 간에 우리 한국도 아마 이제 동성애 결혼을 합법화하는 그런 나라가 되지 않을까. 뭐 대만에 이어서 아시아 두 번째 나라가 되지 않을까, 그런 예측을 해봅니다. 자, 근데 이제 이 동성애 결혼을 합법화시키면은 이제 문제가 뭐가 됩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당장 치명적인 문제는, 그럼 이제 더 이상 동성애에 대한 그 어떤 차별적, 어떤, 어, 차별적인 어떤 용어, 어떤 차별적인 어떤 무언가를 했을 때, 에, 사실은 이제 법적으로 이제 불이익을, 이제 법적으로 이제 처벌을 받는 거죠. 뭐 벌금형을 받든지, 뭐 감옥에 들어가든지. 근데 문제는 동성애자들은 분명히 자신들이 무엇이든지 그들이 어, 이것은 우리는, 어, 우리 동성애자들에 대한 모욕이다. 우리가 동, 우리 동성애자들에 대한 차별이다. 이런 식으로 들고 나오면은 사실은 뭐 무차별적으로 무차별적으로 이 동성애자들의 이 권력은 엄청나게 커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 같은 경우, 뭐 예를 들면 목사님들이 만약에 예를 들면 어떤 동성애자들이 와서 우리 주례를 좀 서달라 이런 요청을 했을 때 목회자가, 아, 나는 교회 목회자이기 때문에, 성직자이기 때문에 우리 성경의 교리에 위배되기 때문에 나는 교, 어, 주례를 못 서겠다. 이렇게 될 경우에는 이제 그게 어떻게 됩니까? 그게 법적으로 차별을 하게 돼버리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동성애자들은 점점 점점 이 사회에서 어떻게 해요? 자신들에 대한 어떤, 어떤 형태로든 자신들이 하고자 하는 거를 국가나 사회가 또 각 개인이 에, 그를 어떤 제재를 못하게 그렇게 이제 하게 되겠죠. 그래서 사실은 참, 어, 뭐 대만이 지금 저렇게 합법화했기 때문에 이제는 다른 아시아의 많은 국가들, 뭐 우리 한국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고 뭐 다른 여러 국가들도 이제 동성애 결혼을 합법화하는 그런 법률적 그런 논의와 그런 작업이 이제 들어갈 거예요. 예, 근데 이게 결국은 가장 이로 인해서 큰 피해를 입는 건 교회입니다. 이제 더 이상 교회는 동성애에 대해서 이건, 이건 성경적으로 죄악이다, 불법이다, 악이다 이렇게 설교를 하거나 가르치게 되면 그거는 차별을 한 거기 때문에 역시 뭡니까? 법적으로 제재를 받거나 뭐 벌금을 물리거나 뭐 처벌을 받거나 또 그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교회는 이제 동성애에 대해서 입을 꽉 다물던가 아니면 거기에 동조하던가 그렇게 하든지, 그렇지 않으면은 처벌이나 벌금을 감수하고라도 거기에 대해서 우리는 이건 하나님 앞에 죄다 이렇게 단호하게 얘기를 해야 됩니다. 이게 이제 우리 한국도 이제 코앞에 닥친 일이기 때문에 우리 많은 교회 그리스도인들도 여기에 대한 이제 준비, 영적 대비를 빨리 이제 해야 됩니다. 자, 이제 우리 한국도 페미니즘이나 동성애 등 젠더, 성, 이게 지금 굉장히 굉장히 지금 심해져요. 점점 갈수록 이제 그들의 요구는 이제는 그냥 단순한 요구가 아니라 이제는 그것이 어떤 명령이나 권력이 돼버려요. 점점 그렇게 지금 가고 있잖아요. 예. 우리 한국 사회도 더 이상 사실 지금도 뭐 동성애자나 뭐 페미니즘이나 뭐 게이나 뭐 트랜스젠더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더 이상 뭐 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그것을 웃음거리나 뭐 그들을 뭐 정죄한다거나 비판한다거나 그들에게 어떤 모욕감을 주는 뭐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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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든지 그들에 대한 비판적인 반응은 반드시 에, 그들에게 엄청난 반발을 불러일으키고, 에, 그로 인해서 이제는 에, 이성애자들이 오히려 큰 불이익을 받는 그런 시대가 된 거예요. 사실 이제 전 세계적인 추세는, 전 세계적인 추세는 이러한 그 더 이상 이제 전통적으로 알고 있는 남녀의 성 구분을 이제 없애버리고 이제는 자유로운 인간이 자기 스스로와 자기 성을 선택할 수 있는 그것을 이제 자유로, 그걸 평등, 그것을 이제는 호의적으로 바라보는 그런 세상이 이미 되었습니다.
우리 한국은 참 이제 이 우리나라 우리 한국 교회는 정말 앞으로 이제 이런 면에서 우리 한국 교회는 굉장히 큰 어려움을 겪을 거예요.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교회가 대처해야 될지 명확하게 명확하게 우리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대처하는 그런 준비가, 그러한 또 영적 태도가 참 필요한 때입니다.